네, 안녕하십니까. 신원호TV의 신원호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지은 잠언 속에 숨겨진 비밀 여섯 번째 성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 책은 인터넷 서점이나 전국 기독교 서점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시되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다. 다시 말하면 성을 만드신 것이다. 성을 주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요 축복이었다. 그러나 사람은 이를 남용, 오용함으로 심판을 받았고 지금도 심판을 받고 있다. 점점 더 성적 문란의 시대가 되고 있다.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시대가 되었다. 유혹의 손길은 TV 채널로, 인터넷으로, 핸드폰으로 쉴 새 없이 다가오고 있다. 이로 인하여 우리 주변에는 넘어지는 소리, 깨어지는 소리들로 가득하다. 이러한 시대에 성에 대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할 것이다. 예. 지금 부산시장, 서울시장 다 성 때문에 성에 넘어져 가지고 사회를 어지럽게 하고 있지. 첫째로는 성을 주신 목적이 무엇인가? 두 번째는 성을 무엇으로 비유하고 있는가? 셋째로 성경은 아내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는가? 또 잠언 7장 1절로 23절에 대해서 다섯 번째, 잠언은 성적 방종이 주는 피해가 무엇이라고 하는가? 여섯 번째, 성적 방종에 빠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한다고 하는가? 이렇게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 28절 보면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성을 주신 목적은 생육하고 번성하기 위해서. 성이 없으면 생육을 할 수가 없죠. 생육하고 번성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땅을 다스리고 정복하기 위해서. 창세기 2장 18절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풀이를 지으리라 하시니라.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보기에도 좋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도 아담을 창조한 다음에 배필이 없으니까 그 보기 좋지 않아요. 좋지 않아요.
고린도서 7장 1절 2절 보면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 결혼하는 게 좋다는 것입니다. 성을 주신 목적이 첫째는 생육하고 번성해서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기 위해서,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혼자 사는 것이 보기에 좋지 않다. 지금도 혼자 사는 게 보기 좋지 않지요. 탈무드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귀중히 보시는 것 두 사람이 있다. 귀중히 보시는 두 사람이 있다. 첫째는 장사를 하면서도 거짓말하지 않는 사람. 두 번째는 도시에 살면서도 죄 짓지 않는 독신남. 혼자 살면은요, 보기에 좋지 않을 뿐만 아니라 죄를 짓는다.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 그 다음 두 번째, 성을 무엇으로 비유하고 있으며 어떻게 하라고 했는가. 잠언 5장 15절 16절 보니까 너는 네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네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어찌하여 네 샘물을 집 밖으로 넘치게 하며 네 도랑물을 거리로 흘러가게 하겠는가. 이 성을 우물, 샘물로 이야기했어요. 그 물을 내게만 있게 하고 타인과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성적 순결을 지키라고 말이죠. 세 번째, 성경은 아내에 대해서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잠언 18장 22절 보면 아내를 얻는 자는 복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받는 자니라. 아내를 얻고 남편을 얻는 자는 복을 얻는다는 거예요. 영국의 철학자 베이컨은 말하기를 아내는 젊을 때는 애인이요, 중년에는 반려자요, 늙어서는 간호원이다. 그러니까 아내가 있는 사람들이 건강하고 오래 살지요. 예. 외롭지 않습니다. 잠언 19장 14절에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상속하거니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느니라. 슬기로운 아내는 하나님이 주신다. 잠언 9장 9절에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하나님이 해 아래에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이것이 내가 평생에 해 아래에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니라. 아내와 더불어 행복하게 사는 것이 가장 행복하다는 거예요. 아무리 집이 좋아도 아내가 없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잠언 2장 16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르노니 나는 이혼하는 것과 옷으로 학대를 가리는 자를 미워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심령을 삼가 지켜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아내를 학대하고 이혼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에베소 5장 25절 보면 남편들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해 자신을 주신 같이 하라. 예수님처럼 아내를 사랑하라. 예수님께서 교회를 위해서 목숨을 버렸지요. 아내를 그처럼 사랑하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아내를 무엇이라고 말했는가? 아내를 얻는 자는 복을 얻는 자다. 또 슬기로운 아내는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아내와 함께 사는 것이 해 아래서 가장 행복하다. 하나님이 이혼하는 것과 학대하는 걸 미워하신다. 주님이 교회를 위해서 자신을 주신 것 같이 아내를 그처럼 사랑하라. 예수를 잘 믿으면 믿을수록 아내를 사랑하고 행복하지요. 잠언 7장 1절로 23절을 먼저 읽어라. 소년의 잘못이 무엇인가? 그가 거리로 지나 음녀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음녀의 집 쪽으로 갔다는 게 소년이. 잠언 5장 8절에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그랬어요. 음녀의 집에서 멀리 가야 되는데 그 소년은 그 가까이 갔다는 거예요. 음녀를 따라가는 소년의 모습을 무엇으로 비유하고 있는가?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소가 지금 죽으려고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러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 같고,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 알지 못한 것 같으니라. 결국 처음에는 좋아서 가는데 나중에는 결국 잡히고 매를 맞고 죽고 만다는 거예요. 잠언 5장 8절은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다. 유혹의 자리를 멀리하라는 말이다. 조선시대 명기 황진이가 있다. 미모와 가창뿐 아니라 서사나 시가에도 능하여 영웅호구를 사로잡는 절세 가인으로 소문이 자자했다. 이를 들은 당시 지조와 절개가 대쪽 같다는 선비 벽계수가 황진이를 만나 본때를 보여주겠다며 송도로 찾아갔다. 그런데 송도를 찾아간 벽계수는 밝은 보름달 아래 청아한 목소리로 시를 읊조리는 황진이의 자태를 보자마자 넋이 나가 그만 말에서 떨어져 굴러 떨어지고 말았다. 갈 것이 없죠. 괜히 간 거죠. 예. 유혹의 자리는 가서는 안 됩니다. 멀리 가야지.
다섯 번째, 잠언은 성적 방종이 주는 피해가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는가? 잠언 5장 9절로 14절을 보면 두렵건대 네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며 네 수완이 잔인한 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타인이 네 재물로 풍족하게 되며 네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내 몸, 내 육체가 쇠약할 때에 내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지람을 가까이 가벼이 여기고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성적 방종을 하면은 결국 존영이 없어집니다. 그 사람의 존귀함이 없어집니다. 수완이 짧아져요. 생명이 짧아져요. 그리고 재물의 손해를 봅니다. 그리고 건강이 쇠약해진다. 잠언 6장 25절부터 보니까 음녀로 말미암아 사람이 한 조각 떡만 남게 됨이며 음란한 여인은 귀한 생명을 사냥함이니라. 음녀를 인해서 성적 방종에 생활하다가 결국 육체가 한 조각 떡이 되고 생명이 사냥되고 건강이 약화된다고 보잘것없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잠언 29장 3절을 보면은 지혜를 사모하는 자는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창기와 사귀는 자는 재물을 잃으니라. 또 잠언 6장 29절에 보면 남의 아내와 통간하는 자는 이와 같을 것이라. 그를 만지는 자마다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성적 방종이 주는 지금 피해가 한 조각 떡만 남게 되고 벌을 면치 못하게 되고 재물을 잃게 되고 결국 성적 방종으로 죽는 사람들이 많죠. 존영을 잃게 되고 수완을 잃게 되고 재물의 손해를 보고 건강의 악화를 보고.
그 니체도 대학에 들어가 성적 방종 때문에 성병을 얻어가지고 결국 그렇게 죽었습니다. 나중에 미쳤지요. 록 허드슨이나 프레디 머큐리 같은 사람들은 에이즈, 동성연애하다가 에이즈로 다 죽었지. 여섯 번째, 성적 방종에 빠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한다고 하는가? 잠언 5장 8절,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유혹의 자리를 피해야 돼. 요셉도 유혹의 자리를 피하듯이 유혹의 자리를 피해야 됩니다. 잠언 5장 18절에 네 샘으로 복되게 하라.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래서 아내로 만족해야죠. 남편으로 만족해야죠. 고린도서 7장 1절로 5절 음행을 피하라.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결국 결혼해야 돼요. 그리고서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을 하되 다시 합하라. 그래서 분방하지 말아라. 자녀들이 외국에 갔다고 해가지고 기러기 아빠 이렇게 된 사람들이 결국은 가정이 무너지고 어떤 사람 너무 외로워 자살도 하기도 하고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녀를 핑계로 돈을 핑계로 이 분방하는 게 좋지 않습니다. 오래 떨어지는 게 좋지 않아요. 마귀로 시험을 받게 한다는 거예요. 자, 성경에서 성을 주신 목적이 뭐라고 했는가? 생육하고 번성하기 위해서, 또 홀로 사는 게 좋지 못하니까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 성을 무엇으로 비유하고 있는가? 우물, 샘물로 비유하고 타인과 나누지 말라 그랬죠. 성경은 아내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했는가? 아내를 얻는 자는 복을 얻는 것이다. 슬기로운 아내는 하나님 주신 것이다. 결혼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야 돼. 아내와 함께 사는 것이 땅 아래에서 해 아래에서 가장 행복한 것이다. 하나님은 이혼하는 것과 학대로 아내를 미워하는 것을, 아내를 학대하는 것을 미워하신다. 주님이 교회를 위해 자신을 준 것 같이 남편은 아내를 그처럼 사랑해야 된다. 그래서 예수를 잘 믿으면 믿을수록 가정이 사랑이 넘치게 되고 서로 신뢰가 넘치게 되고. 잠언 7장 1절 23절을 보면 음녀 집으로 가는 소녀를 가리켜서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러 가는 것 같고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서 그 생명을 잃어버린 것 같다. 잠언은 성적 방종이 주는 피해가 무엇이라고 했는가? 성적 방종하면 존영을 잃어버린다. 수완이 짧아진다. 재물을 잃어버린다. 건강이 악화된다. 성적 방종에 빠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되는가? 유혹의 자리를 멀리 피하라.
배우자와 함께 배우자로 만족하는 삶을 살아라. 내 샘으로 복되게 하라. 결혼하라. 성적 방종이 적용입니다. 성적 방종이 주는 피해가 무엇입니까? 성적 방종이 주는 피해가 존영을 잃어버리고 수완을 빼앗기고 재물을 잃게 되고 건강이 약해진다. 약해진다. 이 참 성적 방종을 통해서 망한 사람이 성경에도 있죠. 솔로몬도 그렇고 또 삼손도 그렇죠. 삼손도. 이 가정생활을 잘하는 사람들이 성적 방종에서 가정을 잘 지키고 하는 사람들이 아주 큰 일을 하지요. 미국의 자동차의 왕 포드는 80세 생일에 이런 질문을 받았다고 합니다. 만일 다시 태어난다면 무엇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포드가 대답하기를 만일 아내와 함께 한다면 무엇이든 상관없어. 그 아내가 그렇게 협력을 잘한 것입니다. 포드가 죽은 다음에 디트로이트에 있는 포드 기념관 동상 아래는 이렇게 글을 적었다고 합니다. 포드는 꿈꾸는 자였고 그의 아내는 믿음의 사람이었다. 성적 방종이 넘쳐서 그로 인해서 무너지는 가정, 무너지는 사람들 많지만은 여기서 자신을 잘 지키고 가정을 잘 지켜서 뭔가 사회에 큰 공헌을 하고 남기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